떼제는 프랑스 동부의 작은 마을 이름이고 또 거기 사는 우리 공동체 이름인데, 저희들은 여러 대륙에서 모인 여러 그리스도 교회에서 함께 모여 살고 있는 초교파적인 수도 공동체입니다.
Ce qui m'a impressionnée, c'est euh, l'ouverture des gens et euh, la capacité qu'ils ont à bah, nouer des liens très facilement et vraiment à pouvoir parler de, de choses, euh, de tout et n'importe quoi, mais aussi de choses profondes.
Parce qu'il n'y a aucun préjugé, personne ne juge. Euh, on est là, on n'a pas les mêmes cultures, pas la même langue, et c'est pas du tout une barrière.
매주 세계 각지에서 많은 청년들이 와서 함께 기도하고 서로 만나는 젊은이들의 만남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저는 프랑스 떼제공동체에 살고 있는 신한열 수사입니다. 수도원의 큰 역할은 중보기도입니다. 세상을 위한 기도이고, 일반적으로 수도원이라고 하면 골방에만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수도원에서의 그 기도들은 추상적이지 않고 지극히 구체적입니다. 저희 공동체 시작한 첫 형제들은 전부 개혁교회 출신들이었지만 공동체 시작할 때부터 우리는 갈라진 그리스도인들의 화해를 꿈꾼 거죠. 그래서 처음엔 개혁교회였고 그 뒤로 루터교회 출신들이 또 입회하고 프란시스코 수도자들을 초대해서 떼제 살게 했어요. 그러면서 형제처럼 이제 그 우애를 나누고 수도원의 전통들을 우리 개신교 출신의 형제들이 가까이 살면서 서로 배운 거죠. 기본적으로 프랑스에서도 보면 이 난민이나 이민에 대해서 가장 반대가 높은 지역이, 난민이나 이민이 한 명도 없는 지역이 가장 반대가 높습니다. 만난 적이 없거든요. 모르기 때문에 두려움이 클 수도 있고, 그리스도 신자들이 가장 많은 유럽에서 나누려고 하기보다는 먼저 겁을 내거나 장벽을 쌓으려고 하는 측면도 있죠, 일부에서는. 그런데 이 난민들을 맞이하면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유럽에서 잊어버렸던 그런 가치들을 다시 발견하게 되지 않을까. 또 그런 가치가 만약에 환대의 가치라고 할 때, 환대의 가치는 복음의 가치이거든요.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맞이해 줬고, 내가 헐벗었을 때 이불 꿀주고, 너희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이 하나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한테 해준 것이다. 그래서 오늘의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이 누구일까? 적어도 유럽에서 우리 본다면 일차적으로 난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쟁과 폭력을 피해서 정말 안전을 찾아서 온 이 난민들을 맞이할 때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것이 아닐까. 회교도 신자들은 자기 나라를 떠나서 전쟁과 폭력 때문에 목숨을 무릅쓰고 유럽으로 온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런 수많은 고통과 위험을 다 이겨내고 사는 것 같아요. 그 신앙은 저희들한테는 회교도 신앙이죠. 당연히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떼제에 머물면서 이 친구들도 가끔 또 우리 기도에 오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신앙은 양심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신앙을 바꾸게 한다든가 하는 것, 그건, 그건 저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은 양심의 문제이고 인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난민들을 맞이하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공고를 냈어요. 주위에 프랑스 말을 가르칠 사람들이 필요하다.
했는데 사십 명이 모인 겁니다. 그 사십 명 가운데 교회랑 완전히 담을 쌓은 분들도 있거든요. 그분들 말씀에 떼제 근처에 살았지만 한 번도 떼제에 갈 생각하지 않았는데 저희 난민을 맞이하면서 그 다음에 또 도움을 청하니까 기꺼이 도움을 주겠다고 찾아온 것이죠. 새로운 관계가 발까, 새로운 우정들 난민들 통해서 맺게 된 거죠. 예수님 모른다 하더라도 이렇게 나그네를 맞이하고 옥에 갇힌 자를 찾아가고 하는 사람들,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하는 것이 나한테 하는 거라고 하셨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꼭 세례받은 사람들에게만 계시고 믿지 않는 사람이 안 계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신앙을 가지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나랑 함께 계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신앙을 가지기 이전에도, 그죠? 내가 모르는 사이에 그분 나와 함께 계셨고, 그리고 나중에 깨닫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건 전, 어, 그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어야 되겠고, 또 그리스도의 눈으로 바라봐야 되겠죠.